왜?
아, 엄마는 나팔 불어? 그래? 음, 엄마, 우리 무슨 노래 연주할까?
응, 응, 아가타가 나온다.
응. 응? 뭐, 아가떼가 나온다?
응, 여기 이어서 하고
그래? 알았어. 일어서? 그래. 가령이는 왜 의자에 앉으려 그래? 엄마는 일어나라 그러고. 우리, 그럼 우리 다 같이 공평하게 앉아서 연주하자. 엄마 보면서 연주해, 가령아. 자, 시, 시, 시작. 정글 숲을 나서 가자.
신나서
뿌!
응, 응,
엉금, 엉금, 기어서 가자. 뿌!
응,
주다가 나타나면은 뿌! 아구 떼! 뿌! 어, 쭉 가는 거야. 잘했어요. 산토끼? 그래. 엄마 이거 나팔 너무 재미없어. 다른 악기 할래. 엄마 피아노 칠래. 엄마 피아노를 아주 잘 치거든. 그럼 엄마가 피아노 치면서 가령아, 우리 가령아 산토끼 노래 해줄게, 엄마가.
안녕, 난 뽀로로야.
산토끼 노래 어딨어?
응, 엄마 연주할 줄 알아, 산토끼 노래. 응. 자,
시,
시, 시. 어?
산토, 산토끼 노래.
소리가 너무 크다. 자. 어, 아니야. 엄마가 직접 연주해줄게.
응.
산토끼 노래? 어, 가령이가 먼저 불러줘. 엄마가 음을 잡을게.
산토끼, 토끼야. 아, 산토끼 어딨대?
응, 엄마가 노래 쳐줄게.
알다. 산토끼.
오! 어때? 엄마 산토끼 쳤어, 엄마가 손으로.
산토끼 노래, 산토끼 노래.
산토끼 노래 다시 잡을까?
응. 산, 산, 토끼, 노래. 아기 토끼, 산토끼, 부어도 불태야.
오! 우리가 연주를 맞췄네. 또 무슨 노래 할까?
응, 난 산토끼 나올라.
아가떼가 나올라?
응. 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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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 때가, 아가, 아가 때가 나올라. 아가 때가 나.
올라, 악어떼!
이제
나비 할까? 그래, 가령이 좋아하는 나비야.
시시
시, 시, 시작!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나야 오너야 호랑나비 흰나비 춤을 추는 오너야 곰파야 꽃잎도 상글상글
<laughs>
해도 짹짹짹 하면 춤춘다.
오, 잘했어요. 박수!
이제 검색마이 노이.
곰 세 마리? 아, 곰 세 마리 좀 어려운데. 뭐, 어떻게 해야 되더라?
응, 검색마이 노이. 검색마이 네, 아기 곰, 엄마 곰, 애기 곰, 아빠 곰, 뚱뚱해, 엄마 곰, 날씬해, 애기 곰, 너무 귀여워.
어, 어, 잠깐만.
히뚜, 히뚜, 하,
다시 아기 곰부터 하자.
아, 히뚜, 히뚜, 하,
오, 잘했어요. 박수! 정말 잘했어요. 가령이 최고! 우리 같이 연주하니까 너무 재밌다.
이제, 이, 이. 아, 농장이에요.
음, 농장 노래다. 왜 엄마가 피아노 치는 건 재미없어? 엄마 같이 연주하니까 너무 재밌고 좋은데?
이건,
우리 또 연주하자.
이건, 실로폰 아니지. 즐거운 가정에서 내려옵니다.
오, 정말 잘했어요. 아이고.
엄마, 엄마, 아빠는, 응,
아빠 무슨 악기 할까?
아빠는, 그냥, 아빠는 나팔,
응. 나팔, 그래. 아빠 나팔 불어. 가령이 노래 부르는 동안. 어, 또 거미 노래 부르자, 우리.
검,
응.
거미가 올라갑니다. 비가 오면 떨어집니다. 햇님이 완전 도사를 다시 거울 가려를 타고 올라갑니다.
오! 정말 잘했어요.
이제, 이제 무슨 노래?
어, 뽀로로 노래 불러주세요.
알겠어요. 아니야.
왜, 왜, 무슨 노래 부르게?
여기. 한 꼬마, 두
다섯 꼬마, 여섯 꼬마, 인디언.
꼬마, 일곱 꼬마, 여덟 꼬마, 아홉 꼬마.
꼬마 인디언 보이. 오! 아, 힘들어? <laughs>
자러 갈까?
응.
자러 갈까?
와, 오늘 가령이 공연 너무 멋있었어요. 최고! 내일 또 공연해주세요.
가령 이불 챙겨서 가야지.
나 영신 안 할 거.
양치 안 할 거야? 잘 자.
안녕.
아빠, 아빠 같이 가자.
<laughs>
아빠 같이 가야 돼?
응.
이렇게 귀엽게 얘기하는데 안 갈 수가 없겠네.
같이 가야 돼?
응. 일어서 타고.
일어서. <laughs>